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현재 시간이 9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이렇게 햇살이 비추네요. 바람이 조금 강하게 붑니다. 어제 영상 찍고 오후부터 바람이 많이 강했거든요. 어제 날씨가 추웠습니다. 이렇게 또 빗물 먹고 3일째인데요. 갈수록 아이들이 더 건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통통하고요. 핑크루비도 잎장을 굉장히 이렇게 예쁘게 폈습니다. 요 화분이 잡기가 조금 힘드네요. 이렇게 얘는 정말 잎장이 이렇게 예쁘게 폈습니다. 얘도 너무 강한 햇빛보다가 한번 걸러주는 햇빛이 더 예쁜 것 같아요. 너무 햇빛이 강하면은 친분홍색으로는 물이 드는데 잎장 끝에 약간 화상을 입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핑크루비입니다. 잘 안 보여줬던 아이입니다. <laughs> 요 여름에는 무조건 여기 중에서 얼굴이 한두 개는 무너집니다. 아무리 잘 키워도. 그래서 핑크루비는 이렇게 잎꽂이라든가 예비를 구멍 난 곳을 메울 수 있도록 예비를 한두 개씩 꼭 해 놓습니다. 이렇게 군생들이 이 얼굴이 이가 빠진 것 같이 이렇게 군데 군데가 좀 비어 있으면 보기 싫죠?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햇살에 오늘 그냥 오늘 영상 쉬려고 하다가요. 이따 오후에 영상을 켜려고 했었는데 또 그냥 지나치기가 너무 예뻐서요. <laughs> 너무 예쁩니다. 지금 예쁠 때 많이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그리고 어제 제가 또 시장 들렸다가 요거 아이 하나를 드렸거든요. 이 아이가 제라늄인데요. 잎을 보는 제라늄입니다. 폴락 제라늄이라고, 제가 토분이 이 정도 크기 토분이 몇 개 비어 있어서 뭘 살까 하다가 얘를 하나 어제 시장 가는 길에 있더라고요. 좀 가격은 15,000원 달라는 거 조금 깎았습니다. 몇천 원 깎았는데 지금 삽목을 하고 싶은데요. 이렇게 잘 아시는 분, 지금 삽목해도 될지, 이대로 키우는 게 맞을지 조금 아이들 불리고는 싶네요. 지금 삽목할 그 줄기는 뗄 데는 없는 것 같네요. 이렇게 한번 보시면 너무 예쁘죠? 이렇게 요 잎장 색감이 너무 매력이 있어서 요 바깥 요런 아이들이 며칠 지나면 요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다육이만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시라고. 너무 예쁘죠? 제가 2년 3년 전에 제라늄을 몇 개 키웠는데 다 실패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예쁘죠? 잎을 보는 제라늄입니다. 그리고 영월하고 얘들 나왔고요.
이렇게 뭐 매일 보시는 것이라서 이제 그냥 슬쩍슬쩍 지나갈게요. 많이 통통해졌습니다. 얘가 지금 상당히 많이 자랐습니다. 얘가 여기 바깥에 다 나오고요. 베이비 핑거보다는 그 송이가 큽니다. 약간 얼굴이 이렇게 많이 자랐죠. 요거는 제가 그 농장에서 서비스 받은 아이입니다. 우리 집에 베이비 핑거는 <laughs> 전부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골든글로우, 여기 심기 전에 첫 번째 비 올 때 심기 전에 비 오기 전날 심었거든요. 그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쭈글 했잖아요. 잎장이 다 펴졌습니다. 저 얘가 뿌리가 좋았거든요. 뿌리가 좋았는데 활착을 못 했었거든요. 이 화분에 심었었는데 이 화분에 조금 좁았고 활착을 못 했는데 비 두 번 맞고 이렇게 활착을 했습니다. 뿌리는 좋았기 때문에 그때 제가 뿌리 보여드렸죠. 실뿌리, 잔뿌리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렇게 뿌리만 있으면 빗물 두 번에 이렇게 그냥 바로 바로 이렇게 펴네요. 그리고 요 화분에는 제가 석연화를 여기 심었습니다. 얘도 이 꽂인데 많이 통통합니다. 어우, 화분이 왜 이리 무겁죠? 지금 물이 그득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렇게. 지금 바람은 굉장히 딱 좋은 바람이네요. 화분도 잘 말려주고 햇빛도 적당히 비추면서 바람이 부니까 참 좋은 바람입니다. 지금 날씨가 참 마음에 듭니다. 근데 오늘 뭐 오후에 좀 추워진다 그러고 강풍이 분다고 그러는데 현재까지는 괜찮습니다. 현재까지는 괜찮고요. 그렇게 보시면 며칠 전 보여드린 것보다 더 펴졌죠? 요런 아이들이 다 물었던 아이들이 다 펴졌잖아요. 원콜. 요렇게 보시면 얘도 비 오기 전날, 첫 번째 비 오기 전에 분갈이한 아이입니다. 얘랑 얘랑 그때 제가 말씀해 드렸죠. 벌써 자리 잡아서 잎장을 이렇게 다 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요 아이들도 이제는 뿌리가 거의 다 났습니다. 중간에 아이만 났었는데 이제 다 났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모기장도 <clears throat> 하나 샀습니다. 이거는 그 발도 있지만 어제 오후 같은 경우에 햇살이 비쳤다가 또 들어갔다가 이렇게 반복을 했는데요. 또 차광을 안 해주자니 너무 불안하고 해주자니 이게 너무 지금 어둡고 무겁고 그러기에 딱 알맞습니다. 그러기에는 딱 요 정도 하면은 조금 안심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 두 자, 한 자 800원, 두 자에 1600원 이렇게 끊어 왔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작년에 샀던 모기장은 이렇게 햇빛에 다 바랬습니다. 그래도 얘들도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두 겹으로 이렇게 덮어주고 있거든요. 한여름에도 발 하나 보다가는 요 안쪽에 얘를 하나 넣고 해도 괜찮고요. 또 얘가 약간의 밤에 또 보온 역할도 약간 해줍니다. 그래서 모기장도 필요한 것 같아서 이렇게 어제 시장 갔다가 샀습니다. 철물점에 팔더라고요. 철물점에. 가격도 괜찮죠? 이렇게 샀고, 이렇게 이제 4월 21일 1일로 접어들었는데요. 이제 가정의 달 5월이 가까워지네요. 5월 달에 지출 금액도 많겠지만은 들어오는 또 수입도 있겠죠. 그래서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또 다육이인데 관심이 가질 수밖에 없고요. 또 5월 5일, 5월 8일 기점으로 다육이 소비가 많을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볼 때. 다육이 키우신 분들은 다육이만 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또 찜을 하셔야 되잖아요. 어떤 다육이가 이쁠지. 저희 집에 많이 갖춰지진 않았지만 어떤 아이가 이쁜지 이렇게 봐두시라고. <laughs> 봐두시고 오늘부터 제가 몇 개씩 이렇게 꺼내서 말씀해 드릴게요. 이렇게 오늘은 제가 이렇게 도태랑 특집을 해봤습니다. 전부 도태랑입니다. 도태랑, 도태랑. 요거는 치와와입니다. 치와와. 요거는 도태랑, 요것도 치와와입니다. 비슷하죠? 치와와가 약간 다릅니다. 입장이 조금 다른데 자꾸 보다 보니까 알겠는데요. 얼핏 보면 모릅니다. 치와와. 여기 도태랑이고요. 이렇게, 이거는 왜 보여드리냐 하면은 참 제가 <laughs> 항상 말씀 순합니다. 일단은 베란다 노지 가릴 것 없이 참 순하고 있는 듯 없는 듯 참 잘 자라주고요. 웃자라지 않고요. 묵었다고 해서 목대를 쭉 빼가지고 보기 싫게 자란다든가 그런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요런 아이도 하나씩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제가 볼 때는 다음에서 또 보여드리겠지만 아마 5월 달이니까 또 어버이날 그런 날이 또 특별하고 하니까 고가의 다육이를 사시지 않을까, <laughs> 이런 창 쪽으로 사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조금 드네요. 이렇게 창 쪽으로도 이렇게 보시면 이쁘죠? 이렇게 이런 아이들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군생들, 제가 <laughs> 또 보여드리는데 이렇게 탑을 쌓고 있습니다. 진짜 좀 예쁘지 않았거든요. 진짜 예쁘게 지금 잘 자라주고 있네요. 다시 봤습니다. 요즘 군생들 얘들을 다시 보고 있습니다. 얘들이 화려하게 이런 빛감을 띠면서 이렇게 빨간색, 분홍색 이런 빛감을 띠진 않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상큼한 옥색빛, 요런 빛깔을, 이런 빛깔을 띄고 이렇게 군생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이런 색감이 너무 매력있고 예쁘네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시에라입니다. 계속 보여드리고 있죠. 오늘은 펜지는 안 보여드릴 겁니다. <laughs> 비교 차이를 모르실 것 같아서 하루 건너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마자린이고요. 하루 건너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마자린 이런 색감 예쁘죠? 그리고 얘는 보여드리죠. 오른쪽 아이가 이렇게 펴졌죠? <laughs> 어제까지만 해도 얘가 다 물어 있었는데 이렇게 펴졌습니다. 참 예쁘죠? 요런 빛깔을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얘는 이렇게 탑을 쌓고 있고요. 얘도 많이 이쁘죠? 블루미니마. 그리고 이렇게 돌아서 볼까요? 이렇게 모둠심은 아이들이 너무 통통하게 예쁘게 자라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주름살 하나 없고 하엽 하나 없습니다. 너무 예뻐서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을려심, 퍼플 이렇게 다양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조금 앞서 제가 여기 중간에 있던 바위솔 뗐습니다. 뺐습니다. 얘가 너무 통통해서 라일락 밑에 이렇게 자라고 있어서 얘들을 이렇게 다시 간격을 두고 다시 심었습니다. 그리고 요 안에 얘들도 지금 너무 빡빡하게 처음 심을 때마다 해도 여기에 공간이 많았거든요. 지금 이거 뽑아야 될 정도로 이렇게 빡빡합니다. 얘들은 그냥 따로 심기에 화분만 차지하고 조금 보기 싫어서요. 익스철한데 같이 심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요 발디가 입장은 짧아졌지만 정말 통통해지네요. 이렇게 젊음을 되찾았습니다. 이 넓은 화분에 약간 이렇게 상토 성분이 조금 있죠. 이렇게 안쪽이 발디입니다. 원래 발디는 이렇게 생기지 않았죠. 약간 이렇게 길게. 너무 예뻐서 이렇게 보여드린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애심입니다. 요거는 을려심, 요거는 애심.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뭐 보여드리려 했더라. 펜지는 여기 있거든요. 펜지는 내일 좀 보여드릴게요. <laughs> 펜지는 매일 보여드리니까 모르시죠? 그래서 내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해리 왓슨도 괜찮고요. 이렇게 보시고 한번 찜을 해보세요. 5월 달에 내가 다육이를 사야 되는데 뭘 살까, 다른 유튜버 분들 영상도 이렇게 보시고 지금부터 이렇게 봐놓으시면 또 실패할 확률도 적고요. 이렇게 봐두시라고요.
이렇게 물은 빠졌지만 정말 싱그럽고 예쁘죠. 이렇게 다물고 있는 것보다 저는 적당히 이렇게 펴 있는 아이들이 이쁩니다. 너무 이렇게 꽉 다물고 있는 아이는 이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펴서 속살을 이렇게 보여줘야 이쁘죠. 너무 꽉 다물고 있으면 이쁘지 않습니다. <laughs> 조금 보여줘야 됩니다. 여기도 예쁘죠? 골드피치 이름을 하나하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대강 말씀해 드릴게요. 저는 로제인데 그 로제 그 안쪽에 요런 안에 색감이 다릅니다. 이렇게 약간 맑은 주황빛을 띈다고 할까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요런 몰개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잎장이 이런 빛감이 아니라 옥색빛에 그 빨간색 라인이 이렇게 깊숙하게 들어가죠. 그리고 이 바깥쪽에는 또 환한 빛도 띄고요. 무슨 금줄 같은 이렇게 바깥에는 또 깨멍도 있고 이렇습니다. 이렇게 매혹의 창 몰개인입니다. 여기는 요 안쪽 환한 주황색 주황빛을 띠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릅니다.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보시고 이제 영상 거기 또 내일 또 제가 몇 개씩 이렇게 닮은 아이들 꺼내서 특징이라든가 특징은 뭐 별 다를 건 없고요. 그냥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아마 오늘 오후에 또 <laughs> 영상을 하나 찍을지 또 모르겠네요. 또 뭐 하나 올 게 있어서 찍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오늘은 얘를 또 보고 얘가 너무 이뻐서 네, 폴락 제라늄입니다. 그리고 바이솔도 잘 있고요. 바람이 좀 세게 붑니다. 이렇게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